안녕하십니까. 아, 김경진입니다. 또 이번에 세 번째 강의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이전 강의에는 우리가 엠 앤 에이, 국내 엠 앤 에이 시기를 이제 정부 주도 엠 앤 에이와 이제 자생적 엠 앤 에이 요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엠 앤 에이를 하게 되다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professional firm들이랑 일을 하게 됩니다. 특히 엠 앤 에이 때 제일 중요한 이제 firm이 그 재무자문사입니다. 이거를 좀 영어로 얘기하면 financial advisor고, 이천십이 년부터 십칠 년 이제 상반기 제 책이 요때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초, 아니, 십칠 년도 하반기에 써, 쓰여져 가지고 요게 자료가 있는데 일 위부터 십 위를 보시죠. 뭐 이천십이 년도에 보시면 크레딧 스위스, 하나대투증권, 삼정 케이피엠지, 삼일 피더블유씨, 맥쿼리, 제이피모건, 우리투자증권, 어, 로스차일드, 비오에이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이렇게 다 보시면 외국계도 꽤 많죠. 국내 토종이 그 재무자문사 실적은 사실은 조금 힘들어요. 보시면 그나마 이제 재무자문사로 국내 회사들이 많이 한 데가 이제 빅포, 이제 삼일이나 삼정 이렇게 회계법인들이 좀 했고, 간혹 가다가 이제 국내 증권사들이 했고요. 대부분 기본적으로 이제 큰 deal들은 다 이제 외국계 아이비들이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엠 앤 에이를 이제 실무를 담당하시면 이런 재무자문사와 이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어, investment banker라고 해가지고 이 친구들하고 일하면 뭐 재밌게도 일도 하고 배우는 것도 많고 그렇습니다. 실제 이제 외국계지만 뭐 다 한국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교포들도 좀 있고 엠비에이 갔다 오신 분들 좀 있고 이분들하고 일하면 좀 배우는 게 많죠. 좀 비싸긴 해도 배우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아, 이런 회사들이 있구나 정도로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엠 앤 에이 때 좀 필요한 게 우리가 이제 회계 법인하고 이제 법무자문사입니다. 법무자문사는 일반적으로 이제 로펌이고, 일단 회계자문사 같은 경우에는 뭐 빅포가 그냥 다 싹쓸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오 등은 큰 영향은 없고 다 빅포죠. 가끔가다 뭐 이제 뭐 지성, 대주 뭐 이런 데가 있는데 주로 이제 삼정, 삼일, 딜로이트, 어니스크 영이 아니라 어니스트 앤 영이죠. 이앤아이라고 부르죠. 이런 데가 주로 이제 독식하죠. 워낙 좀 크니까요. 그래서 이런 글로벌 회계법인이 대형 엠 앤 에이 경우에 회계자문사로 합니다. 물론 소형 엠 앤 에이, 예를 들어 뭐 몇백억짜리 엠 앤 에이다 그러면은 그냥 조그만 회계법인도 많이 씁니다. 근데 뭐 몇천억짜리 들어간다, 뭐 천억짜리다, 조단위다 이러면은 대부분 다 비용이 아까워서 그러지 않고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좀 큰 firm들이 좀 신뢰성이 높아가지고 그런 firm들을 좀 많이 사용합니다.
법률 자문사 보시면 뭐 다섯 개 요 회사들이 주로 해요. 뭐 김앤장, 태평양, 광장, 세종, 율촌 뭐 다 잘해요. 보시면 뭐 김앤장이 거의 독식하고 있고 태평양도 꽤 잘하고 세종도 잘하고 뭐 제가 저는 사실 김앤장 빼고는 다 일해본 것 같아요. 이상하게 김앤장하고는 일할 일이 없었어요. 이제 광장도 잘하고 세종도 잘하고 태평양도 잘하고 율촌도 잘하고 뭐 누가 더 잘한다 못한다는 사실은 저는 별로 이렇게 크게 실무적인 레벨에서는 저는 별로 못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률 자문사들, 이제 로펌들은 이제 계약서를 검토하고 뭐 법률도 실사하고 각종 소송도 담당하고 그래서 이런 그 corporate finance 부분에서도 이런 법률 자문사들이 굉장히 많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래서 M&A 이제 예를 들어 뭐 총괄 프로젝트를 하시면 이런 업체들이랑 굉장히 일을 많이 할 거예요. 저도 참 운이 제 얘기를 잠깐 하면 저도 사회생활을 저는 이천사 년도에 시작했어요. 그때 이제 전략기획실에서 이제 막내로 일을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운이 좋았죠. 그 당시에 제가 입사한 회사가 엄청나게 이제 성장의 드라이브를 걸었고 제가 속한 회사의 인더스트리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뭐 자금 흐름도 풍부했고 또 저희 또 경영진께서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회사를 확장했고 그래서 그 덕분에 잠깐 볼까요? 제가 뭐 제 자랑 아닌데 제가 이제 일한 데가 이제 씨에스랑도 일을 해봤고 당연히 삼정 삼일이랑도 일해봤고 맥쿼리랑도 일해봤고 아 제이피모간이랑 못 해봤네요. 우리 투자증권이랑도 좀 해봤고 메릴린치하고는 저희 counterparty로 일해봤고 골드만삭스하고도 일해봤고 모간스탠리, 아 얘네들은 이제 죄송합니다. 얘네들이 아니라 이 회사는 그냥 알에프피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proposal 정도만 요청했었고요. 바클레이즈하고는 일을 해본 적이 없고 그다음에 산업은행이랑도 한번 일해봤어요. 시티, 아 시티하고도 일은 못 해봤고 그냥 proposal만 받아봤고요. 도이치증권이라고는 못 해봤고 라자드가 좀 중소형 회사라서 중소형 딜을 많이 해서 라자드하고는 못 해봤고요. 에이치에스비씨 이쪽하고도 좀 일을 좀 해봤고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일 못 해봤고 삼성증권이랑도 좀 해봤고 어, 이엔아이랑도 뭐 당연히 해봤고요. 그 다음에 미래에셋대우랑도 해봤고 웬만한 데는 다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뭐 그 당시보다 뭐 거의 한 십오 년 훌쩍 흘러가지고 지금은 그 당시 일했던 실무자들이 뭐 다 어디 회사 대표니 뭐, 뭐 다 이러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아직 대표는 아니지만 저도 곧 대표하죠. 음, 여기서도 뭐 다 일해봤어요. 이쪽이랑도 삼정, 뭐 삼일, 이엔아이, 딜로이트 뭐 다 펌마다 장단점이 있고 저는 일하기 편했던 데가 저 개인적으로는 그 딜로이트하고 그다음에 삼정이 좀 일하기 좋았어요. 삼일은 조금 왠지 저는 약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이쪽이 어, 좀 죄송한데 좀 프라이드가 좀 강해요, 나름대로. 뭐 사실 일하는 건 똑같은데, 그래가지고 좀 클라이언트 니즈보다는 이제 자신들이 해야 될 걸 해가지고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삼 일이랑 일하면서는 좀 많이 좀 싸웠던 경험이 좀 많네요. 뭐 변호사분들도 보면은 뭐 다들 다들 그냥 맞춰주시고, 대신 이제 엠 앤 에이 할 때 이제 변호사분들이 여러 가지 리스크 사항들을 얘기해 주거든요. 그걸 그대로 다 따르면 될 일 하나도 안 됩니다. 이제 변호사분들께서는 예, 로펌에서는 뭐 리스크가 있으면 다 얘기해 주는 게 그들의 임무이기 때문에 다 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이 리스크가 얼마나 크냐, 가능성이 높냐, 이런 것들을 보고 판단하셔가지고 그 경영, 그 사업적인 판단, 경영 전략적인 판단을 하셔야 되지, 의사결정을 예, 그 로펌에 맡기면 예, 죄송한데 진짜 되는 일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장 엠 앤 에이와 산업활동 한번 보시죠. 엠 앤 에이하고 산업활동이 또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산업을 재편하는 데 있어서 엠 앤 에이가 큰 역할을 합니다. 자, 일단은 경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경제와 엠 앤 에이를 먼저 보시죠. 이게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이 년입니다. 그래서 투자 기회가 많을 때 벌써 언급했죠. 이천칠 년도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래서 거래액이 엠 앤 에이 거래액도 많고 거래 건수도 많고, 그리고 안 좋으니까 확 꼬꾸라지고 그 다음부터 그냥 일정해지고, 이렇게 이제 금융위기로 엠 앤 에이가 급감했고 그 이후에도 아직 잘 이천십이 년까지는 회복을 못했다. 엠 앤 에이는 투자이기 때문에 경제가 호황일 때 많이 일어난다. 사실 경제가 호황일 때 여러분들이 엠 앤 에이 전문가거나 담당자라면 모든 기업에서 아, 엠 앤 에이 전문가를 찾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몸값을 높여가지고 이직하기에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대신 경제가 불안할 때는 팔려는 데가 많죠. 네, 팔려는 게 또 사는 사람이 있어야지 팔리기 때문에 잘 안 팔리죠. 그리고 이때는 valuation이 낮기 때문에 팔려는 회사 입장에서는 또 잘 안 살려고 하죠. 아, 죄송합니다. 팔려는 회사 입장에서는 잘 안 팔려고 하죠. 자, 자동차 산업을 한번 볼까요? 자동차 산업이 이천 년대 초반에 어떻게 되냐면 전 세계에 보시면 이제 생산 capa가 이제 파는 거예요. 한 칠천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파-, 생산량은 오천만 대예요. 실제로 이 정도만 팔리는 거죠. 그러니까 capa 대비 이천만 대의 여유 capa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이 초과된 거죠. 그래서 세계적인 이제 통합이 필요할 때였어요. 그래서 다임러 벤츠하고 이제 크라이슬러가 엠 앤 에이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사백만 대 클럽 가입인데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자동차 업계에서는 좀 이런 얘기가 있어요. 최소한 자동차 회사가 규모의 경제를 이루고 서바이벌 하려면 사백만 대 정도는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사백만 대가 안 되는 회사는 앞으로 뭐 십 년 이내에 다 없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좀 외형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 조금 많은 니즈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유럽에 있는 다임러 벤츠, 여기는 좀 고급차죠. 미국에 있는 크라이슬러 중저가차. 그러니까 둘이 딱 보면은 이제 뭐 경쟁도 안 하고 유럽 시장, 미국 시장. 그 다음에 벤츠는 고급차, 크라이슬러는 중형차, 중소형차, 중국, 중가 저가차. 그러니까 서로 시너지가 많이 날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둘이 이제 인수합병을 했어요. 예. 그렇게 했고, 이제 자동차 산업 이천십오 년 이후에를 본다면 이제 자율주행차, 뭐 경량화, car sharing 뭐 이런 것들이 많죠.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뭐 점점 늘어난다고 하죠. 그래서 환경 규제, 뭐 연비 규제, 기술 개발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전기차, 자율, 자율주행차, 경량화가 이제 자동차 산업의 트렌드고, 더, 더구나 여기 이제 통신기업까지 들었죠. 왜냐면 요게 보면 라이다잖아요. 라이다. 라이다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빠른 통신 그 시스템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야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고 보내고 해서 분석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의 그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종 산업 간, 예를 들어 전자기업과 자동차 기업, 통신기업과 자동차 기업 간의 이종 산업 간의 엠앤에이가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당시에는 자동차 기업 간, 같은 동종기업, 동종산업 내에서 엠앤에이가 활발했고, 요 당시 지금은 이제 이종 기업 간 엠앤에이가 좀 활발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이후 자동차 산업 엠앤에이를 보면 뭐 이천칠 년, 팔 년, 구 년 안 좋아지다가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좋아지잖아요. 그때가 이제 왜냐면은 원인은 이제 요 뭐 자율주행차니 전기차니 이러한 기술 개발을 해서 투자 기회가 대폭 증가했기 때문에 이렇게 엠앤에이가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철강산업도 볼까요? 철강산업은 구조조정의 역사예요. 보니까요. 이제 천구백육십 년하고 팔십 년대 보면 철강산업에 이제 구조조정이 필요했고, 그래가지고 정부 주도로, 어, 그 같은 그 국가 내 기업 간 통폐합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브리티시 스틸과 뭐 신일본 제철이 요때 이렇게 탄생을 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철강산업은 이제 장치 산업이잖아요. 경기가 좋을 때는 막 우후죽순으로 capex 투자해가지고 이제 뭐랄까 공급량을 많이 늘려요. 그러다 이제 경기가 안 좋으면 또 고정비 부담이 크니까 이제 더 규모 덩치를 더 크게 하기 위해서 큰 데에서 작은 기업들을 인수합병하고, 그러면서 이제 철강 기업들이 이제 커지고 엠앤에이가 일어나요. 그래서 철강 산업은 특이하게 이제 그 산업 내 불황일 때 엠앤에이가 좀 많이 일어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전반도 이제 세계적인 공급 과잉, 과잉 때문에 수익성이 약화됐고, 그래서 민영화라는 또 트렌드가 있었고, 그래서 이때는 이제 기업 주도로 이제 특징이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철강 회사들이 생겼고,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은 이제 전후방 산업의 통합이에요. 이제 철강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석탄도 광산도 내가 하고, 뭐 철강을 쓰는 것도 하고, 이때는 이제 생존, 생존 전략이었고, 이때도 이제 기업 주도였고, 이제 지역을 불문했고요. 그래서 이제 산업 내 공급 과잉을 억제하는 방법이 네, 엠앤에이가 이제 많이 이루어진 게 이제 철강 산업입니다. 제 책에 요 철강 산업에 대해서 좀 자세히 적혀 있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심심하실 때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어, 해운산업, 제가 또 해운하면 좀 재밌죠. 해운산업도 엠 앤 에이 보시면 뭐 구십육 년부터 해가지고 이천이 년인데 이런 것들은 이런 사례가 있다는 것만 좀 아시면 되고, 보면은 이제 불경기 때는 산업 내 공급 과잉을 억제하기 위해서 선사들끼리, shipping company끼리 엠 앤 에이가 좀 활발했어요. 호경기 때는 돈이 더 많아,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회사들이 사업을 확장하려는 니즈가 커요. 그래서 호경기 때는, 경기가 좋을 때는 항만이나 이렇게 연관, 해운하고 연관한, 연관된 부분에 이제 엠 앤 에이를 많이 하고, 불경기 때는 공급 capa를 줄이기 위해서 엠 앤 에이를 하고, 호경기 때는 이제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엠 앤 에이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해운 산업의 특징입니다. 네, 산업 분석 모델, 이 부분들은 제가 뭐 따로 이제 선, 설명을 안 드릴게요. Five Force 모델 너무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산업 구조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 진입장벽. 제가 보기에는 요 다섯 가지의 포스가 있는데, 이 중에 제가 보기엔 제일 주-, 중요한 게 저는 이거라고 봐요. 이거, 진입장벽. 요 진입장벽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진입장벽이 애플 엄청 높잖아요. 그러니까 뭐 진입장벽 높으면 기본적으로 시장 내에 경쟁자도 별로 없어요. 진입장벽이 높으면 대체제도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진입장벽을 많이 높게 세울 거냐. 워런 버핏이 그러잖아요. 자기가 투자하고 싶은 기업, 투자하는 기업은 독점적 지위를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그리고 산업 분석에 대한 것들도 제가 좀 자세히 적어놨기 때문에 뭐 엠 앤 에이 그 책을 보시면 되고, 어, 제 생각에는 사례로 쉽게 배우는 엠 앤 에이보다는 아, 제가 지금 사례로 쉽게 배우는 기업가치 평가에 산업 분석이 좀 더 자세히 돼 있거든요. 그래서 독자 여러분들은 이제 그 사례로 쉽게 배우는 기업가치 평가를 아직 구입 안 하시거나 안 보신 분들은 그 책을 조금 보시면서 산업 분석 부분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많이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강의는 어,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